아니, 이번 시즌 점수 주는 게 좀 이상해. 이게 2021 시즌 시작하고 나서 이거 일단 메모장을 킹모장 해야 돼. 뭐 다른 사람 뭐 점수가 주는 게 다를 수도 있으니까 뭐 연승이나 뭐 티어에 따라서 점수를 다르게 주니까 일단 내 기준으로 좀 얘기하자면은, 일단 나 같은 경우는 전 시즌 플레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2020년 시즌 마감을 플레 4로 마감. 일단 시즌 마감을 플레 4로 마감을 했단 말이야, 내가. 근데 여기서 프리시즌 시즌에 자, 꾸역꾸역 플레 3 보면은, 자, 일단 이게 내 그 티어 변동 그래프인데, 티어 그래프인데, 지금 보시면은 35점까지 올려놓은. 왜냐면 프리시즌에도 사람들이 좀 중요하다고 하잖아, 랭크 올려놓는 게. 그 이유가 이제 MMR 때문인데, 왜냐면 이제 다음에 새 시즌 시작했을 때 프리시즌에 올려놓은 요때까지 이 MMR로 시작하기 때문에 MMR이 확 진짜 중요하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지. 1월 11일 날 배치가 끝났어. 내가 배치고사를 7승 3패인가? 했단 말이지. 내가 7승 3패를 했어. 7승 3패. 이게 평균이 한 5승 5패나 아니면 한 4승 6패, 6승 4패 요 정도가 한 보통이고, 나 같은 이제 7승 3패면 엄청 잘 본 편이란 말이야, 배치고사를. 근데 내가 골드 1 10점을 받았어. 이게 뭔 말이냐? 내가 플레 3 35점으로 마무리했지, 프리시즌에. 근데 내가 배치고사 7승 3패를 했어. 근데 배치고사 끝나니까 골드 1 10점을 줘버려. 10점을 주네. 이게 뭔 말이냐? 몇 단계 아래야? 봐봐. 플레 4, 골드 1, 2단계 밑에를 줬어. 심지어 나는 배치를 잘 본 상태란 말이야, 이 정도면. 그러니까 내가 뭐 3승 7패나 뭐 2승 8패 이렇게 막 패를 많이 해가지고 배치고사를 망친 게 아니란 말이지. 7승 3패야, 7승 3패. 이것도 엄청 중요해. 7승 3패를 했단 말이야. 근데 티어나 낮은 곳으로 배치 티어가 나옴. 이것도 일단 답이 안, 1tier 낮은 것도 아니고. 아 그래, 그냥 솔직히 이거는 뭐 이 정도는 이해를 해. 이해는 해. 뭐 2tier 낮게 나와도 어차피 작년이나 이제 재작년 같은 시스템에서는 이기면 점수를 많이 주고 지면은 점수를 적게 줘가지고 금방금방 올라간단 말이야. 근데 여기까지는 내가 이해를 해. 뭐 배치고사도 잘 보고 프리시즌에도 플레 3 35점까지 진짜 꾸역꾸역 올려놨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웃긴 게 뭔지 알아? 참? 플레 4에서 플레 3까지 올리는데 진짜 존나 고생한 게 미친. 플레 4에서 이기면 점수 점에서 몇 점 주더라? 10점에서 12점 줬나? 점을 주고 지면 마이너스 14점, 막 마이너스 15점 이렇게 가져감.
일단 이거부터 존나 빡쳐요 진짜. 아, 진짜 지금 생각해도 화내는데, 내가 이것 때문에 올리는데 플레 3 35점까지 올리는데 진짜 존나 고생했단 말이야. 아니 이게 플레 4에서 이기면은 점수 10점 12점 주고 지면은 14점 15점 까요. 점수를 어떻게 올리냐고. 이러면 점수를 못 올려 진짜. 이렇게 해서 점수 올리려면은 5승 막 2패 거의 막 3승 1패 이렇게 해야 돼. 승을 훨씬 많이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게 롤이란 게임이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진짜 내가 챌린저 실력 진짜 존나 잘해가지고 밑에 티어에서 그냥 진짜 하루 종일 승리만 하는 거 이런 거 아니면은 솔직히 현지인들한테는 이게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존나 빡쳤어. 씨발 할 맛이 안 나 게임 롤을. 이게 이기면 점수 10점 12점 주고 지면은 14점 15점 까먹는데 이게 누가 하고 싶은 맛이냐고. 심지어 이게 이기기도 힘든 게 롤은 이게 여러분도 이제 랭게임 하다 보면 알다시피 트롤들이 존나 많아. 이 얘기는 조금 이따 또 다시 할게요. 일단 조금 이따 좀 다시 하고 일단은 하던 얘기부터 하면은, 일단 내가 티어가 낮은 곳이 나왔어. 어쨌든 골드 1 10점이 나왔어. 근데 여기서 또 웃긴 게 점수를 또 웃기게 줘. 원래 배치를 받으면은 이게 점수가 어떻게 올라야 정상이냐. 이게 나는 플레 3 35점으로 마무리했고 배치를 7승 3패에서 골드 1 10점을 받았어. 그러면은 점수가 자 어떻게 올라야 되냐. 승리하면 보통 아무리 못해도 20점 또는 뭐 25점, 30점 이렇게 줘야 되고, 그다음 패배했을 시 한 뭐 7점 또는 뭐 한 뭐 8점, 뭐 아무리 못해도 8점에서 10점 이렇게 까여야 정상적인 점수. 이렇게 돼야 정상이야. 왜냐면은 나는 플레 3으로 마감을 했고 7승 3패에다가 골드 1 10점에서 시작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나는 MMR이 일단 플레 3이야. 그러니까 이게 모르는 분들을 설명하자면은 배치를 봐서 골드 1이 나왔지만 실제 플레 MMR은 플레 3이란 말이지. 근데 라이엇 패치 이상하게 해가지고 여기서 지금 제가 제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2021 현재 시즌 점수가 어떻게 오르냐. 왜냐면 이거 다른 분들은 뭐 점수가 오르는 게 다를 수도 있고 아마 근데 비슷하긴 할 거야. 그 다른 분들은 어떻게 오른지도 잘 모르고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자면은 이기면 13점에서 한 대충 어림잡아갖고 한 14점에서 14점을 주고, 그리고 지면 마이너스 16점인가? 이게 말이 되냐고. 아니 이게 그 아까 내가 말한 그 그러니까 2020년 시즌에서 프리시즌에 오르던 점수랑 똑같이 줘. 그러니까 이기면은 점수 조금 주고 지면은 점수 존나 많이 깔고 이런다니까. 존나 웃겨. 아니 나는 MMR이 플레 3 MMR인데 골드 1에서 12점 준다니까? 말이 안 돼 진짜로. 아 그 이게 웃긴 게 또 여기서 웃긴 게 뭐냐면은 큐도 이상하게 잡혀. 시즌 바뀌고 큐도 개판으로 잡히는 게 보시면은 내가 전 시즌 플래티넘이었다고 했잖아. 근데 잡히는 거 보면은 내가 실버랑 잡히는 게 있었는데.
이거 봐봐. 말이 안 된다니까. 전 시즌 다이아인 사람도 나랑 잡히던데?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전 시즌에 다이아로 마감했던 사람이 이번 시즌에 플레 4에 56점에서 허덕이고 승률 24, 31패. 같은 큐에 잡히는 사람들이 전 시즌 다이아인 사람이랑 플레인 사람. 이게 같이 잡힌다니까? 말이 돼? 아니 이게 게임을 내가 돌리면은 만나는 사람이 점수가 비슷하거나 이제 티어가 비슷한 사람끼리 잡혀야 되는데 개뿔 전 시즌 다이아인 사람이랑 플레인 사람이랑 골드인 사람이랑 같이 잡혀. 이거 뭐야? 잘하는 사람들은 이게 보는 각이 다르단 말이야. 못하는 사람이랑. 이게 다이아 사람들은 이게 들어갈 각이야. 딱 킬각이고 들어가면은 한타를 이길 각이라서 들어가. 근데 골드, 뭐 실버 이런 사람들은 그냥 아니 저거 혼자 또 왜 들어가지? 이건 킬각도 아닌데 그냥 빠지자 이러면서 이게 엄청 차이가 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다이아든 이게 내가 이기는 각이라 들어가. 이게 우리 팀들도 호응해주고 CC 연계해주고 하면은 이게 한타가 이기는 각이란 말이야. 근데 골드나 뭐 실버 이런 낮은 큐의 사람들이 그 호응도 안 해주고 한타도 제대로 안 돼버리면은 이 다이아는 게임을 지는 거야. 그냥 급한 못 이겨. 그러면 점수 또 떨어지고 이게 존나 악순환이야 이게. 이러니까 다이아들은 그러니까 밑에 큐는 솔직히 이득이겠지. 왜냐면은 그래도 잘하는 사람이 뭐 껴있으면은 다이아 이런 잘하는 사람 껴있으면 그래도 승리할 확률은 올라가니까. 근데 이 다이아들이 문제지. 이제 위에 사람들이 이렇게 큐 막 잡혀버리면은 게임을 못 이겨. 심지어 이겨도 점수 족같이 주고, 이기면 점수 10점 12점 주는데 지면은 14점 16점 가져가고 이러니까 못 올라가지. 아까 내가 보여준 것처럼 뭐야. 그래, 이런 사람들이 못 올라가는 거라니까. 점수를 올리려면 그냥 간단해. 점수를 올리려면 무조건 내가 잘해야 돼. 간단하죠, 되게. 그냥 당연한 얘기야 이거는. 그러니까 나는 승을 존나 많이 해야 되는 사람인데 트롤이 존나 많아. 다이아 이상까지는 내가 안 가보고 뭐 그쪽에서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니까 제 경험에서 말씀드리자면은 밑에 티어들은 멘탈이, 그러니까 뭐 게임은 당연히 못하지. 거기다가 멘탈도 진짜 상상 이상으로 약함. 이게 여기서 이게 문제가 뭐냐. 멘탈이 약하니까 애들이 존나게 던져요. 애들이 던짐 이 시작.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로 심하냐면은 던지는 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 일단 나도 이게 보면은 시즌 3, 시즌 4 때 실버 했다가 이제 시즌 10 때 복귀해서, 그러니까 실버, 골드, 그 다음에 이제 마감할 때쯤에 플래티넘까지 찍긴 했는데, 내가 올라오면서 느낀 걸 말해줄게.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했었는데 몇 개월 전에. 일단 던지는 게 어느 정도 수준이야. 게임 시작? 5분? 5분에서 10분 사이에 bottom이 한 3death를 해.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채팅 보면은 진짜 멘탈도 나갈 것 같고, 애들 채팅 보면은 진짜 채팅을 all 차단하고 한단 말이야. 나는 그냥 핑이랑 이런 것만 막 그러니까 이거 내가 뭔 게임이었지? 그 파이크 있는 판이었는데 파이크랑 진이었거든? 아, 이거다 이거. 데스를 하더니 파이크가 우물에서 안 움직임. 그러다가 갑자기 움직이긴 하는데 갑자기 미드로, 지금 생각하니까 빡치는데 갑자기 미드로 움직여. 미드 들렀다가 또 타보네? 게임을 못 이겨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깁니까, 라이언님들. 예? 제재하신다면서요. 이런 애들 데리고 어떻게 이기냐고요, 게임을. 내가 챌린저도 아니고 한 명이 안 하는데. 뭐 탈주는 기본이고 서로 패드립 받고, 어? 미드 달리고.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요, 라이언님들아. 그러니까 이런 판이 한 10판 중에 한 판 나오고 이것도 아니야. 진짜 밑에 티어는, 그러니까 이건 내가 경험해봤으니까 제가 진짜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데, 하루에 10판 한다고 치면 체감상 한 5, 6판? 무조건 트롤 껴있거나 15고고 이 채팅 치는 애들이나 오픈한 이상. 전제 조건 무조건 현지인들 기준이에요, 거의. 부캐나 이런 사람들 빼고. 그럼 뭐야, 10판 중에 5, 6판은 공짜로 져 그냥. 그러면은 진짜 이를 악물고, 진짜 그래 멘탈 잡고 해보자 해가지고 10판 중에 5판은 이겨야 된단 말이야. 상대 라이너를 이렇게 보장이 없음. 추가로 이기기도 빡센데 이기면 점수도 내가 진짜 100번 양보해가지고 이것까지도 이해한다 쳐봐. 그러면 이것까지 양보해도 할 테니 트롤이나 게임 진짜 던지는 애들, 이런 애들이라도 좀 잡아주세요. 트롤하는 애들? 제재 솜방망이 해봤자 트롤들 뭐 내가 뭐 제재를 안 당해봐서 뭐 모르겠지만 얼마 받지? 한 3일 받나? 내가 알기로는 3일이나 뭐 한 일주일? 7일? 솜방망이 하니까 또 이런 거야. 얘네들 이거 하고 안 그럴 것 같아? 일주일 정지 먹고 와도? 이게 솜방망이 처벌하니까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진짜 트롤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영구정지 때려야 돼. 그러니까 어쨌든 나도 끝나고 신고를 많이 한단 말이야. 다 정지를 먹는지 마는지 이것도 몰라. 심지어 정지 먹어도 뭐 한 1, 2, 3일 뭐 길어봐야 뭐 일주일 뭐 한 달 먹겠지. 근데 좀 패치에도 신경 좀 써주세요. 나 이거 시즌 3, 4 때 이때는 솔직히 버그도 없었거든요. 지금 뭐 보면은 유튜브만 보면은 아주 그냥 버그가 한 수십 개야. 수십 개, 수백 개. 버그에다가 뭐 점수 개판으로 주는 거, 이거에다가 트롤들 판치고 이런 거 신경 좀 더 써주면 안 되나? 이렇게 속에 있는 얘기 이렇게 얘기라도 해야지. 게임에서 웃긴 게 게임에서 또 이런 트롤들 욕하면은 또 내가 욕먹어요. 또 욕한 사람이. 트롤은 욕 안 먹고. 그러니까 이렇게 후련하게 허심탄회하게 욕이라도 해야지. 제발 조금이라도 바뀌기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메모장 켜가지고 좀 끄적끄적 됐는데 유저들이 좀 이렇게 재밌게 게임할 수 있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라이엇이 바뀌어준다는 희망도 없는 것 같고 맨날 말해봤자 뭐해. 여기까지만 할게요. 바이.